내가 원래 잘하던 것, 내가 좋아하던 것, 사람들이 내 브랜드에서 초기에 좋아하던 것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이 잘하는 거를 가져와서 그게 내 것으로 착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본질이 흐려져요. 그렇게 가짜 브랜드의 옷을 입기 시작하는 거죠. 제 브랜드는 이미 길을 잃었어요. 망한 것 같아요. 산으로 간 것 같아요. 여기에 정답은 하나입니다. 돌아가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브랜드 만드는 제이아빠입니다. 요즘 이런 분들이 종종 계세요. 아, 나 브랜드 열심히 만들고 운영했는데 망한 것 같아. 오픈하고 처음 6개월은 한 6천만 원 찍었는데 지금은 2천도 안 나와. 왜 이렇게 됐지? 이런 분들이 계세요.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. 브랜드가 삐끗하거나 방향을 잃었거나 산으로 가고 있다고 여겨질 때 내 브랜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진솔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소한 클릭 한번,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. 어떤 사업이든 처음엔 진심으로 사업을 시작을 해요. 좋아하는 걸 하죠. 잘하는 걸 합니다. 내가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을 누군가가 와서 맛있게 먹고 행복하면 그걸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거예요. 열심히 합니다. 초심 잃지 않으려고 밤낮 없이 일하고 고객 응대 정성스럽게 하고 교육도 여러 가지 마케팅 뭐 여러 가지 교육도 많이 받으러 갑니다. 근데 그렇게 2, 3년 혹은 4, 5년 열심히 일해도 어느 순간 벽을 만납니다. 열심히 뒤돌아보지 않고 쉬지 않고 일했는데 그 자리예요. 그 자리면 다행이죠. 오히려 상황 더 최악이에요. 매출이 떨어지고 손님들이 계속 떨어집니다. 현타가 오죠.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보이지가 않아요. 아, 이렇게 하면 안 돼. 우리도 이제 뭔가 해야지 라고 하고 메뉴도 추가하고 벤치마킹도 다니고 디자인도 외주 줘서 예쁘게 만들고 마케팅도 하고 안 하던 이런저런 것들을 막 합니다. 그 순간부터 더 산으로 가죠. 더 바닥으로 떨어지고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. 내가 원래 잘하던 것, 내가 좋아하던 것, 사람들이 내 브랜드에서 초기에 좋아하던 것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이 잘하는 거를 가져와서 그게 내 것으로 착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본질이 흐려져요. 그렇게 가짜 브랜드의 옷을 입기 시작하는 거죠. 사람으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사람은 진정성이 있는 사람을 금방 알아봅니다. 이 사람이 진심인지 가식인지, 정말로 웃는지 입만 웃고 있는지, 이 사람이 나에게 진심인지 아닌지를 감각적으로 본능적으로 알 수 있어요. 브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브랜드가 폼 잡는 건지 진짜 진심인지 좋은 채 하는 건지 진짜 좋은 건지 나에게 대하는 게 가식인지 진심인지 고객들도 사람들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이 사업을 처음에 왜 시작했는가, 그 원점으로 돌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사업에서 무언가 브랜딩이라는 거를 해야 될 때는 더 화려하게 보이거나 더 예뻐 보이거나 좋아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, 내가 시작했던 이유를 더 돋보이게, 더욱더 내 브랜드가 나답게 보이기 위해서 브랜딩이라는 걸 하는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내가 반경 1km 내에서 감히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가장 부드럽고 풍미가 좋은 삼겹살을 팔기로 결심을 했다고 하고 매장을 오픈했어요. 무조건 제일 좋은 삼겹살, 제일 비싼 걸 사다가 과일을 갈아서 육장을 만들어서 재우고 그걸 최선의 숙성 기간과 온도를 찾아서 했다고 쳐요. 초기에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어요. 와, 이 집 삼겹살 부드러워, 맛있어, 향이 좋아.
풍미가 좋아. 이제 이렇게 해서 사람이 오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매출이 떨어지죠. 다른 곳으로 사람들이 갑니다. 그럼 다른 곳에서 파는 메뉴들, 아, 이 집은 다른 메뉴가 팔아서 장사가 잘 되나 보다 생각하면서 그 다른 집에서 파는 메뉴를 갖고 와서 추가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내가 했던 것, 가장 부드러운 삼겹살의 초심을 찾는 거예요. 사람들이 다른 삼겹살집을 가는 이유는 물론 그 집에 다른 메뉴들도 있고 뭐 더 친절할 수도 있고 더 힙할 수도 있고 더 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엔 내가 추구했던 그 부드러운 삼겹살만큼의 부드러움을 이 다른 삼겹살집도 갖고 있을 확률이 커요. 내가 내세웠던 내 장점을 내가 내세웠던 내 장점만큼 혹은 비슷하게 장점을 가지고 있고 다른 것들이 추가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글로 넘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만약 내 매장의 삼겹살이 다른 매장의 삼겹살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으로 부드럽고 다른 곳에서 흉내낼 수 없을 만큼 압도적으로 풍미가 좋으면 찾아옵니다. 왜? 대체 불가능할 정도로 부드러우니까. 근데 여기서 고기가 부드럽다라는 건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그게 뭐든지 내가 제일 잘하는 거 그리고 나다운 거 다른 사람이 흉내 못 내도록 더 강화하는 게 초심으로 돌아가고 다시 매력을 찾는 길입니다. 브랜드가 잘 될 땐 다 이유가 있어요. 내 특유의 언어나 태도, 내 특유의 운영 방식, 내 특유의 열정, 내 특유의 음악, 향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객관적으로 돌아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개인 사업을 하시는 많은 대표님들이 아, 브랜드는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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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좋죠. 크게 성장하면 좋습니다. 하지만 초기에 크기 전에 사람들에게 인지도를 얻는 브랜드는 달라요. 크게보다는 깊게, 그리고 그 브랜드의 대표 그리고 그 브랜드의 철학이 확실한 걸 사람들이 찾아다니고 좋아합니다. 유튜브 구독자가 많다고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많다고 항상 사업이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장사를 잘해서 분점을 내고 매장을 늘리는 것만이 성공이 아니라는 거죠. 현재 대한민국 시장은, 자영업 시장은 뭘 팔아도 경쟁은 피할 수가 없어요. 계속해서 대박나는 아이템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대신 나만 할 수 있는 건 있죠. 100개의 브랜드가 있으면 그 중에 1%만 차지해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. 크지 않아도 나다움으로 깊게 파고드는 브랜드가 차별화가 생기고 그게 오히려 길게 갑니다. 저희 아카데미 수료하신 분 중에 부산 광안리에서 그린파치라는 숙성회와 선술집을 같이 하시는 분이 계세요. 이 집은 전갱이회 전문점입니다. 근데 전갱이회는 많이 안 팔아요. 왜냐하면 전갱이 자체가 빨리 죽기도 하고 취급도 쉽지 않고 비싸기도 하고 손질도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횟집에서는 잘 안 해요. 하지만 여기 대표님은 전갱이회를 너무 좋아하시고 전갱이회의 매력을 손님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어 하세요. 그래서 방법을 찾은 게 횟집을 운영하시면서 직접 물차를 끄십니다. 그리고 통영까지 가서 전갱이를 직접 본인이 확인하시고 사서 본인 물차에 실어서 가지고 와서 하루에 20마리 한정으로만 팝니다. 이 전갱이를 취급함으로써 손해보는 다른 것들이 되게 많아요.
하지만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전갱이회의 매력을 알려주고 싶다라고 하는 이 대표님만의 대표님 다움이 있어서 계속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 광안리는 대표적 관광지잖아요. 근데 관광객보다 이 전갱이와 이 대표님의 진심을 아는 지역 단골들이 훨씬 많습니다. 만약 여기 대표님이 광안리고 어차피 전갱이 안 팔아도 관광객들 많고 아예 전갱이 빼고 다른 거 그냥 팔자라고 했으면 지금처럼 단골층이 많이 생기고 매니아층이 생기지 않았겠죠. 이렇게 처음에 내가 이 사업을 시작했던 목적을 가지고 그걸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게 내 브랜드를 강화하는데 핵심적인 요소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브랜드가 성장하기 위해서 초기에 꼭 명심해야 될 게 있는데 바로 비상업적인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. 비상업적인 태도, 이 말을 들으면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. 아, 뭐 그럼 돈 벌지 말라는 거야? 장사하지 말라는 거야? 라는 게 아니죠. 사업의 목적은 이윤 추구입니다. 당연해요. 맞습니다. 하지만 비상업적인 태도란 뭐 돈이랑 성장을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고객을 돈과 성장으로만 보지 말라라는 뜻이에요. 아, 여긴 나를 돈으로 보는구나 라는 느낌이 고객에게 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쉽게 말해서 고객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걸 먼저 고민하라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 충족되고 내가 가진 상품에 나다움이 들어가 있으면 고객들은 와서 기꺼이 돈을 냅니다. 그러면 브랜드의 규모와 상관없이 손님들에게 신뢰와 평판이 쌓이면서 훨씬 더 크고 깊고 길게 갈 수가 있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듣는 질문과 상담 내용이 제 브랜드는 이미 길을 잃었어요. 망한 것 같아요. 산으로 간 것 같아요. 여기에 정답은 하나입니다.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. 내가 처음에 이 브랜드를 왜 시작했고, 이 사업을 누구를 위해 만들었고, 이 사업 시작할 때 초기에 다른 곳과 다르게 무엇이 특별했는지, 그런 것들을 적어보고 고객에게 표현하는 방법, 어떻게 하면 내 진심을 표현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그쪽으로 더 노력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게 바로 브랜드고, 그게 우주의 티끌 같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흔적을 남기는 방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